안 맞지 그런 거.
두 게임 더 할 수 있겠다. 이번 판 끝나고.
아 근데 시작이 조금 늦게 돼가지고 빨리 돼, 빨리 끝낼 수 있으려나?
잠깐.
군수공장이면 근데 가능성은 있음. 맵이 좁아서. 여섯 시 해독기 두 개.
오, 리퍼 중앙.
감시자 리퍼다.
와, 저거 판자 부시네.
나네? 어그로?
저기 있다. 선방 갔어. 정탐자 리퍼.
오케이. 저 버린 거 같은데요? 아니네? 안 맞지 그런 거.
나이스 어그로. 나 중앙 잡았고. 랜덤이더라고요, 밴 픽 그거. 먼저 하는 거랑 그런 거 상관이 없어.
뭐야 왜 기계공 여기 있어? 아 나 진짜 개공아 왜 네가 여기 있냐. 아 빠져야겠네.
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. 뭐야. 아까 전에 쳐주지 않았나? 감시자 제 근처에 있어요 그거.
아 어 그래도 좀 버티겠는데요 이거?
지금 뒤따라오고 있어 감시자가. 어, 다시 간다 묘지기 쪽으로.
네 저한테 왔어.
어, 기계공을 버리네.
나 왜 날 잡지? 이거 좀 띠용인데?
묘지기 처음 봐서 신기한 거 못지 뭐.
아 빠르다. 이거 맞아야겠다. 넘는 척!
나이스 평타.
빡빡이 있네 여기. 빡빡아! 있다. 어, 오케이 오케이. 빡빡이 봤다.
오케이, 중앙도 이제 곧 끝나고.
저 버린 것 같은데요?
빡빡이 죽었다.
일로 올 텐데 근데 치료하는 거 괜찮으려나?
완벽한 해독.
저기 있다. 치료 받겠는데?
어, 뭐지? 어디가 정탐자지?
나이스.
나이스. 이겼다 이번 판.
응. 아니 이거 왜 날, 날 뛰어, 날 타, 그거 따라오지? 이게 바상이 근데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운가 봐요, 여러분. 저기 그 뭐냐,
잘 안 보여.
잘 안 보여가지고. 예. 그리고 상, 생, 속도도 십 퍼센트 빨라지기도 하고 피하기도 쉬워요.
음흠.
못 맞춘다기보단 맞추기가 힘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승리 각인데? 또 삼 방 왔다. 얘 뭐지?
예, 연속으로는 못 팝니다. 한 이십 초 쿨 있어요. 이십 초 쿨. 한번 뚫리면.
이제는 날 따라온다. 오케이, 평타 뺐고.
오케이.
아, 씨발! <laughs> 자강두천이었다.
<laughs> 무슨 일이지?
자강두천. 아니, 자강두병.
뭐야, 뭐해? 아!
아니, 오지게 피했는데.
까비.
오케이, 바상까지 야무지게 맞았고요.
거기 혹시 거기 안, 안쪽에 있는 거 몇 퍼예요, 형?
아니, 아대가, 아니, 빵빠야 둘 다. 아니, 진짜 거의 안 들어가지네? 와, 아대 레전드다. 아, 레전드.
피하고.
아이고, 용용, 형님, 깜짝 기억해나? 감사합니다.
바상 빼놔서. 아, 쟤 바상 있는 줄 아나 보다, 기계공이.
개공장 살려줘.
내가 살짝 와줘야겠다. 바상 맞을 수도 있어서 이 친구가 살짝 한번 간보는 중. 나이스.
오,
아! 아, 이렇게 됐네, 근데 구출이. 어, 아드강 나옴.
나 빼. 켜.
기계 얘 아대, 아대 있는데?
어, 글로 간다. 열두 시로 간다. 아, 여섯 시로 간다. 여섯 시.
아, 잠깐만, 이거 판자 없는데? 제발 기계야, 살짝 어그로 살짝만. 오케이, 살짝만 끌어주긴 했는데? 넘는 척! 넘는 척! 넘어!
이거 주간 하이라이트에 들어가냐고요?
아!
안 돼. 안 돼, 안 돼.
빨리 나가면 단판할 수 있겠다.
여기 두 명 나가, 우리.
텔로 바꾸지 마!
어, 텔레포트.
어? 잠깐만, 이거 게임 꼬였다.
오, 샤발!
어?
아니, 거기서 그렇게 뜬다고?
못 나가?
어, 나 못 나가.
어, 잠깐만, 이거 들어주는 거 오히려 좋은데? 이러면 우리 둘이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개레전드.
들어줘서 오히려?
가능? 가능? 쌉 가능?
응, 오히려 더 좋은데? 잠깐만, 이거.
아, 이걸 노렸어. 어때?
오케이, 이거 잠깐만, 기계공. 비켜봐.
못 따?
기계공, 기계공아, 비켜봐.
걔,
내가 따야 돼, 이거. 너 느리잖아.
걔 중앙, 중앙이야, 중앙, 중앙이야.
비켜! 비켜!
걔 중앙이야, 중앙. 그, 그 지났어. 나 아까 앉은 곳이야. 바로 뒤야.
바상만 맞아라이.
어때?
오케이, 나이스! 아, 이거, 이거 오히려 좋았다. <laughs> 이게,
아, 좋았다, 좋았다.
어, 이게 안 들고 뛰어왔으면은, 그냥 용병 나가라고 뛰어왔으면 기계 잡고 끝났는데. 아, 이거 그 형이 그린 거죠?
근데 내가 죽어. 아, 당연하지.
어. <laughs> 와, 이게?
아니, 근데 그걸 안 들 수도 없을걸? 그, 안 들었으면은 울타리였겠다.
인정. 그거.